또 이제 연결방 끝나고 다시 이제 또 이제 중진공 사무실 또 일찍 나가서 오늘 한 김을 해서 끝내면 되고, 일단은
금호타이어가 만든 타이어 전문점 타이어 프로와 골프존이 함께합니다.
에이치엘 초경량 라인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헐 못한 거는 한 게임 못한 거는 일단 이렇게 하면 되니까 일정은 다 이렇게 해야 돼.
느낌이 네, 완전 달라.
이백오십 넘어갔어. 하고 싶어요?
완전.
아, 개포고등학교 갔다 오는데 씨 이렇게 가까운 걸 놓치냐. 아.
오늘도 내일도 깨끗함으로 기억될 이슬 자리?
자, 일단은 아, 한 게임 더 하자.
이 술자리.
일요일날 쉴 거야.
이렇게 깨끗하니까 어떤 자리든 다 이슬, 참이슬, 이슬과.
일요일날 쉬어야지. 한올집에 갔다 와야 돼. 근데 한 번에 딱 해서 완성해 놓을 거야. 안녕하세요. 순식간에 갔다 옵시다. 일찍 끝난 날에 한번 나와야지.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즐거운 아우팅 되시기 바랍니다.
요런 식으로 갔으면 딱 좋았는데 칠십사나 나오면 되지.
오늘 샷 감각이 좋으신데요?
이렇게 치더라고요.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가까운 걸 안 놓치셔야지. 딱 가는데 씨.
Ready, ready.
다시 보자.
정말 멋진데요?
일요일날 또 다음 주 일요일이지? 아, 다음 주 일요일은 또 점심 먹고 올라와야 되니까 이렇게 하자고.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ready.
이제 스케줄 일정이 잡혔어 이제.
홀컵 우측 끝부분 보시면 됩니다.
천백삼, 팔백삼. 아, 이렇게 쳤으면 딱 저기 갔는데 씨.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그게 안 가버리면은 딱 그만이야.
Ready.
다시 하자. 아, 너무 백스핀이 많이 걸려버렸다. 아. 다시 다시 이글 했으니까 딱 저 숏 게임을 그냥 붙여, 붙여서 가는 게 딱 기본이었어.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Ready.
딱 지금 굴로 붙일 때는 딱 가는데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딱 여덟 시로 가. 아홉 시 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아홉 시로 안 가더라.
홀컵 오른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일요일날 점심 먹고 올라오자. 다음 주 일요일. 다음 주 일요일 점심 먹고 올라오자. 내일 지방 가야 되니까. 아, 토요일날 자고.
도, 도와줘. 도와드릴게요. 쓰리 인치 치약 침대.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백육십삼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팔 번 쳐야 돼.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일 번으로 쳐서 일 번으로 쳐서 백육십만 다 쳐두면 야, 크지만 말자. 나. 아, 씨, 또 글로 가니.
Rough.
아, 씨, 거리는 딱 맞았는데 별로 바람이, 바람 방향이 밀려서 그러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케이.
최고의 난이도 핸디캡 일 번입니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이번에 치실 홀은 삼백팔십팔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힘 빼고 그냥 이건 해저드 안 빠지려면 이걸 해야 돼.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해저드는 안 된다. 해저드 안 된다. 어우, 다행히 또 깎아쳐버리면 이거 그만이지 또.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딱 피칭에 백삼십에 띄워서 쳐서 잘 맞아야 띄워야 돼.
Ready.
클까봐, 클까봐 좀 거리를 맞았는데 오른쪽으로 또 밀렸어. 아, 놓치는 바람에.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장갑을 좀 보고.
Ready.
Birdie chance.
홀컵 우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잘 봤는데 이걸 또 뭐 이렇게 많이 봐요.
Concede.
컨시드 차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파포 오 번 홀은 이제 저건데 이거 놓치는 바람에 지금 그럴 경우가 있어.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주 이제, 이제 이십팔 일 점심 먹고 올라오는 걸로.
Ready.
일단 엄마랑 얘기를 했으니까 점심 먹고 올라오는 걸로 이렇게 하, 하면 될 것 같아.
오비 지역입니다.
그럼 월요일 나와서 사업 가면 되니까. 오우 씨. 오우 놀래라 씨. 어, 레디도 안 돼가지고 좀 큰일 날 뻔했어.
Ready.
어, 됐고 레디를 하고선 천천히 해야 돼. 이런 식으로 딱 쳐서 사는데 증상이 없으니까 백 미터만 쳐도
Fairway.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걸로 쳐야 되겠어.
Ready.
일부터 또 나가야지 또.
Ready.
팔 미터 지점 이거 남겨놓고 가면 딱 죽이네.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딱 아홉 시 쪽으로 가버렸네.
홀컵 왼쪽으로 공 하나 정도 보시면 됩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방향을 맞추면 되지 뭐. 아, 왼쪽 끝으로, 아, 열려버리네.
Concede par.
아씨, 참 젠장. 이걸 들어가야 되는데 씨, 들어가지 못해.
모든 경기의 순간에 다음 스윙.
아, 그걸 들어가지 못해. 아, 저기 어디 있나. 저기 저번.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백십삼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Ready. Ready.
빗바람이 불어서 공이 조금 더 날아갈
아, 좀 크다. 스톱해줘라. 아, 됐다. 백십만 쳤어야 되네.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Birdie chance.
홀컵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아, 이 방향대로 딱 깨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들어가지 못하네.
Concede.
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씨, 이걸 못 잡냐. 아, 왼쪽 끝 보고 쳤어야 되는데 씨, 그게 그게 왜 안 들어가? 아, 들어가라 했는데 씨, 들어가지 못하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씨.
Ready.
아, 들어가라고 했는데 씨, 그걸 못 들어가냐. 씨. 아, 씨.
어우, 야, 벙커는, 야, 잘 잡아줬다, 씨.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벙커에서 그냥 탈출해가지고
Ready.
올려, 올라가는 게 낫겠지, 씨. 야, 이것도 위험해. 아, 또 자꾸 또 해저드 몇 번을 자꾸 빠지냐.
조교수 멀리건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Ready. 바람 감안하시고
오비 지역입니다.
안 되겠다.
오비 지역, 오비 지역입니다.
아, 좀 잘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씨. 대부분 이렇게 좀 육 번을 좀 잘라가야 되는데, 씨, 자꾸 또 해저드만 자꾸 빠져.
Ready. 오비 지역입니다.
아,
Nice out.
여기 좀 잘라가고 가든지 하는 게 낫는데 자꾸 또 해저드 빠져. 이래가지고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Ready. 바람 방향. Nice shot.
아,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좀 라이가 걸렸어. 아,
Ready.
음, 우측으로 두 컵 받습니다.
아, 다행이다. 아, 자꾸 내 해저드 들어가서 그러네.
유린타민으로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옆바람이다, 씨발.
오비 지역입니다.
드로우 확 걸어서 가면 되겠네. 어, 몸이야, 큰일 날 뻔했다, 씨. 아, 둘 맞은 뻔했는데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다행이다, 씨.
오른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왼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떨어져서 그냥 가면 되겠다.
참고하세요.
둘 맞았어. 잘못 맞았어. 아, 딱 그 걸 들어가냐. 들어와야지, 씨. 아, 한 바퀴 뺑 돌고 이래 들어갔어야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Ready.
들어가 버리지. 이게 낫겠지. 와!
Concede par.
들어가라니까 그게 안 들어가 버리면 되는 거지.
수고하셨습니다.
씨. 아, 아, 들어가라니까 그게 안 들어가디. 젠장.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후반으로부터 좀, 좀 많이 잡겠어.
지금 치실 홀은 이백구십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씨. 아, 미스가 나와버렸네. 씨.
앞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조금 줄어들겠습니다. Good shot!
맞바람 세면은 딱 이렇게 쭉 쳐야지.
Good shot.
아, 좀 이걸 들어가 짚어딘데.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씨.
Ready, 홀컵.
어!
Concede birdie.
아, 깃대를 깃대를 때리네. 간만에 보니까. 간만에 또 깃대를 깃대 때려버렸어.
모든 타입의 엔진을 위한 윤활유 혁신의 칠십 년. 포스 바이 토탈 에너지스.
페이스에서 한 번, 가드에서 또 한 번, 볼을 두 번 로딩해 멀리 정확히 쏜다.
아, 좀 들어가지. 씨.
메이저 챔피언들의 선택, 스릭슨 지엑스 마크 투.
음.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오비 지역입니다.
이건 빼고 칩시다.
Nice!
아, 칠십이가 나와버리고. 어차피 이거는 보기 없이만 후반에만 잘 치면 파르기 딱 좋은 거야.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Good shot!
바로 좀 넘어집시다. 똑바로 치라네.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예, 말도.
Ready.
Birdie chance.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Nice birdie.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오비 지역입니다. 와, good shot!
잘 맞는 것 같은데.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두 번으로 쳐서 two on을 해야지. 바람이 또 불어주면은 딱 좋았어.
Nice on.
클까봐, 클까봐 딱 좋네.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어, 좌측으로 반컵 정도 받습니다. 오르막 확인하세요.
Nice eagle.
아, 드디어 이걸 했어. 어, two on 했다, two on. 드디어 이걸 했어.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백오십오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두 번 쳐서 딱 떨어져야 돼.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딱, 여기 구 번이 크네. 피칭 쳤어야 되네.
Nice on.
피칭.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Birdie chance.
오른쪽으로 두 클럽 정도 받습니다.
오.
Concede par.
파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피칭 쳤어야 되는데. 아, 나 깜빡한 게 피칭을 안 잡았어. 대부분 또 이제 또 그렇게 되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오른쪽으로 꺾인 삼백오십칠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시면 됩니다.
Good shot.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Nice shot.
꽉꽉 꽂아버려야 돼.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씨, 또 짧은 거야.
Ready.
어우, 라인 안 걸렸어.
홀컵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어, 세다. 씨.
Concede.
아, 셌어. 아, 들어갔어야 되네. 아, 그게 안 들어가냐. 아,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게 안 들어가냐. 아, 젠장. 씨.
Ready.
가까운 걸 자꾸 놓치냐. 아, 이걸 됐는데. 씨. 안 돼, 안 돼. 살려줘. 야, 나 힘 빼고 쳤다니까.
Rough.
오, 드디어 살렸어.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Nice.
나이스 해주려고 아까 번지 썼겠지. 이거는 이 홀에서 한번 쳐요. 딱 one on 딱 시켜도 갈 것 같아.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 느낌 있지.
Ready.
Birdie chance.
홀컵 오른쪽으로 두 컵 받습니다.
가까운 거를 또 놓치고 이거 하나 이걸 딱 돼야지. 아하하하. 아깝다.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까운 걸 놓쳐버려.
Ready. 오비 지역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또 two on 한, one on 한번 시켜야지 또.
Rough.
다 했어요. 툭 쳐도 툭 쳐도 딱딱딱딱 가도 맞고는 이런 two on을 시켜야 될 것 같아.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Good shot.
Concede birdie.
아, 그거 딱 들어가야 십일 원으로 해야지.
타이거 우즈 좋아요.
아, 진짜.
피 레디고 좋아요.
백육십이. 뒷바람?
조교수 마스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뒷바람 불어서
이번 홀은
Ready.
두 번으로 쳐서 가야 되겠다.
백육십이 미터 거리의 파쓰리 홀입니다. 슬라이스 바람 타면 오른쪽.
아, 짧아. 왜 이렇게 또.
Apron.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좌측으로 세 클럽 정도 받습니다.
Ready.
아! 들어가지, 씨, 그게 안 들어가냐. 아. 들어가지, 그게 안 들어가냐. 아씨. 좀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안 떨어지네. 들어가지, 그게 안 들어가냐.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씨.
오른쪽으로 깎는 삼백십팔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에이씨, 그래도 안 떨어지네. 씨.
맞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덜.
야야야야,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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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좀, 제발 좀 살려줘. 어! 야야, 선생님, 선생님, 제발 좀 살려. 살려, 살려, 선생님, 선생님. 아, 다행이다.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Good shot!
아, 바로 보고 쳐야 되는데. 근데 왼쪽 라이가 걸렸네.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세 컵 받습니다.
아, 짧았어. 좀 들어가 주지, 씨. 그게 안 들어가. 그게 안 들어가. 아, 씨.
최고의 난이도 핸디캡 일 번 홀입니다.
들어가 줬으면 딱 좋았는데, 씨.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칠십육 나왔어, 지금. 아,
조교수 마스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칠십육 나왔어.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딱 투 on 노릴 거. 아, 조금만 더 갔어야 되는데. 에이, 바로다.
조교수 마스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시겠습니다.
뭐, 이글 했는데?
아유, 버디 세 번을 했어. 아유. 자, 또 일요일에 좀 쉬었다가 간만에 또 오늘 이글 세 방을 했어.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아까 그 가까운 거 놓쳐고, 아씨, 아깝네. 자, 한번 봅시다. 이 스물네 개. 오늘 여기까지 하자. 아, 일요일날 쉬니까 점심 먹고 올라올 거야.